이번 달부터 대전형 소상공인 특별자금 신청을 받고 있는 신용보증재단. 분류가 덜 된 신청 서류가 의자마다 수북히 쌓여 있고 전화와 온라인으로도 5, 6분 간격으로 문의가 들어옵니다. 기존 인력으로 감당이 안 될 정도입니다.
하루 평균 600건 서류 접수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각 지점에 한 명씩 임시 인력을 파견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대전시에서 연 3.5%의 이자를 2년 동안 지원하는 이 정책자금의 업체당 지원 한도는 5천만 원. 코로나 시기 받았던 대출금 상환과 겹쳐 재정 상황이 나빠진 소상공인들이 앞다퉈 신청하고 있습니다.
지금 원금하고 이자하고 같이 납입을 하다 보니까 저희 입장에서 많이 부담을 느끼게 되고, 지금 대전시에서 3.5% 지원을 해준다는 상품이 있다고 해가지고 빠르게 저희가 지원하게 됐습니다.
은행마다 차이는 있지만 개인 신용평점이 600점, 과거 신용등급 기준으로 7등급 이상이면 연매출의 4분의 1 범위 안에서 대출이 가능한데 이 부분을 미리 확인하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청년 1인 가구를 위한 정책자금 신청자도 몰리고 있습니다. 주택임차보증금에 대한 3.5% 이자분을 최대 6년간 지원하는 사업인데 올해 지원 규모는 300명으로 하루 20명까지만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저 같은 청년들한테 꼭 필요한 거라 인기가 많아서 하루에 20명만 신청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서둘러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자 지원 사업에 신청할 경우에는 개인 신용도나 지원 가능 범위 등을 미리 챙겨보는 것만으로도 소모적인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KBS 뉴스 최선중입니다.